겉모습은 마음을 말하지 않지만 마음은 종종 겉모습을 통해 드러납니다. 우리는 왜 단정한 차림에서 안정을 느끼고 흐트러진 외향에서 불안을 느낄까요? 그 답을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봅니다. 단정한 옷을 입으면 어딘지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그 반대의 차림을 하면 왠지 모르게 마음도 흐트러지는 걸 느낍니다. 이 감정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단지 사회적 기준 때문일까요? 아니면 우리 안의 깊은 본성에서 비롯된 걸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다. 마음이 청정하면 말과 행위도 청정하다. 겉모습은 곧 마음의 표현입니다. 물론 사람의 가치는 외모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면이 고요하고 자비로울 때 그 고요는 우리의 눈빛, 말투, 그리고 옷차림에까지 스며듭니다. 수행자들이 옷을 가지런히 입는 이유는 단지 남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닙니다. 옷을 정리하며 마음을 가다듬고 그 마음을 통해 세상과 맑게 연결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매일 내가 누구인지 말해주는 옷을 입고 세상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옷차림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은 곧 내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작은 물줄기가 됩니다. 옷차림을 단정히 하는 일, 그건 단지 예의나 습관을 넘어서 지금 여기에 나를 정리하는 하나의 수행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정돈하면 불안도 조금은 가라앉고 흐트러졌던 운명도 조금씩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운명을 바꾸는 힘은 대단한 결심이 아닌 옷깃 하나를 여미는 그 사소한 마음가짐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내 마음을 정성껏 담을 수 있는 단정한 옷을 입어보세요. 그 단순한 행위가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인생의 방향을 조금은 부드럽게 바꿔줄지도 모르니까요. 누구나 한 번쯤 다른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마음이 움직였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옷차림, 말투, 자세, 표정, 이 모든 것은 누군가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요소가 되곤 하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 모든 외형보다 더 깊은 본질을 바라보셨습니다. 사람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라. 그 마음을 보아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여전히 겉모습에 마음을 두고 흔들릴까요?
그건 아마 우리가 아직 마음을 바라보는 눈을 닫고 살아서일지도 모릅니다. 겉모습을 가꾸는 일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되어버리면 내면은 점점 공허해집니다. 보이는 것에만 몰두하다 보면 보이지 않는 진짜 나를 잊게 되니까요. 수행의 시작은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에서 비롯됩니다. 단정한 옷차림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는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옷이 비싸거나 멋져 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성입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온 정돈된 상태, 그 마음이 담긴 차림은 타인도 자연스레 존중하게 만들고 그 존중이 또 다른 인연으로 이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으로 지은 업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닌다. 내가 오늘 고른 옷, 내가 선택한 말투, 내가 지닌 태도 모두가 지금 이 순간의 업을 짓는 도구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매일 단정한 옷을 고르기 전에 마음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 나는 어떤 마음을 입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솔직할 수 있다면 겉모습은 자연스럽게 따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맑아질수록 우리가 짓는 업도 부드러워지고 그 업은 곧 운명의 빛깔이 되어 우리 삶에 잔잔히 스며들게 될 것입니다. 외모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 그 모든 것에 스며든 마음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사람을 스쳐 지나갑니다. 그 중에 누군가는 그냥 스침으로 끝나고 또 누군가는 삶의 중요한 인연이 되기도 합니다. 그 시작은 종종 사소한 모습에서 비롯됩니다. 처음 마주친 순간의 표정, 그리고 그 사람의 옷차림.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비슷한 기운을 가진 사람에게 끌립니다. 어딘가 편안해 보이는 사람, 단정하면서도 부드러운 기운이 흐르는 사람, 그런 인연은 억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그저 마음이 준비되었을 때 저절로 끌려오듯 다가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마음은 선한 인연을 부른다. 그 선함은 겉모습에도 스며듭니다. 수행자는 단정한 옷차림으로 사람들을 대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격식을 갖추기 위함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기 위한 존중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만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 그건 단정한 차림새로도 전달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인연을 바란다고 하면서도 마음과 외형 모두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지친 표정, 무심한 태도, 흐트러진 옷차림, 이 모든 것은 지금 나는 닫혀 있다는 무언의 신호가 되기도 하지요. 그렇기에 작은 정리와 단정함은 나는 오늘도 열린 마음으로 인연을 맞이하겠다는 선언입니다. 그 옷차림 하나가 새로운 만남을 열고 뜻밖의 인연을 끌어들이며 그 인연이 또 다른 운명을 만들어갑니다. 복잡하고 요란한 옷이 아니어도 됩니다. 다만 정돈된 마음이 담긴 옷, 그 진심이 깃든 차림새는 보이지 않는 선한 기운을 퍼뜨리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내가 어떤 인연을 바라며 살아가고 있는지 그 마음을 내 옷차림에 담아보세요. 그 작은 진심 하나가 당신의 삶에 따뜻한 인연을 불러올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자세와 표정, 그리고 옷차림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마음이 분주하면 옷차림이 허술해지고 자세도 흐트러집니다. 반대로 마음이 고요하고 정돈되어 있으면 자세는 단정하고 눈빛엔 흔들림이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수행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라. 몸을 가누는 법을 배우는 일은 곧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자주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멀리서 찾습니다. 하지만 그 출발은 등을 펴고 호흡을 고르고 온매무새를 정돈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리하여 몸을 바로 하면 마음이 바로 서고 마음이 고요해지면 운명도 그 결을 따라 바르게 흘러갑니다. 요즘처럼 바쁜 세상에서는 자세와 옷차림조차도 무의미하게 여겨지곤 하지요. 하지만 바로 그 바쁨 속에서 잠시 멈추어 내 몸과 마음을 정돈하는 그 한순간이 불안의 파도를 잠재우는 힘이 됩니다. 단정함은 외적인 겉모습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가려는 마음가짐입니다. 그 마음가짐이 당신을 지켜주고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흐트러진 자세는 마음의 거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 마음을 다시 가다듬고 작게라도 자세를 고치는 그 순간부터 당신의 업은 바뀌고 운명은 조금씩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앉은 자세를 다시 펴고 가슴을 열어 호흡을 깊이 들이쉬어 보세요. 그리고 옷깃을 여며 보세요. 그 사소한 행위가 지금 이 순간을 새로운 인연의 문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옷을 단지 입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온을 위해 혹은 체면을 위해. 하지만 불교에서는 옷 하나에도 공덕이 깃든다고 이야기합니다. 부처님 시대의 수행자들은 걸식으로 얻은 헌 옷 조각을 주어 그 조각들을 꿰매어 가사를 만들었습니다. 그 가사 한 벌은 수많은 인연의 조각들로 이루어진 정성의 결과였습니다. 그 속에는 나눔의 마음이 있었고 절제의 정신이 있었으며 무소유의 실천이 담겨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옷을 입되 탐심을 버리고 공덕을 지으라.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매일 무심코 옷을 입지만 그 옷이 어디서 왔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그 과정에 얼마나 많은 손길이 닿았는지를 돌아본 적은 드물지요. 한 벌의 옷에도 수많은 인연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 인연을 헤아리는 마음, 그것이 바로 공덕입니다. 옷을 아끼고 자주 빨고 정성껏 개어두는 일, 그 단순한 행위가 마음을 맑게 하고 내 삶에 자비를 심어주는 씨앗이 됩니다. 그리고 그 자비는 언젠가 당신이 마주할 운명 속에서 따뜻한 빛으로 돌아옵니다. 탐욕으로 고른 옷은 마음의 집착을 남기지만 공덕으로 입는 옷은 마음의 평온을 남깁니다. 오늘 하루 내가 입은 옷 한 벌을 바라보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보세요. 그 마음이 바로 운명을 정화하는 수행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종종 경계를 잃습니다. 지켜야 할 선을 넘고 넘지 말아야 할 말과 행동에 자신도 모르게 휘말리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을 다잡기 위한 작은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단정한 옷차림입니다. 겉모습이 마음을 지키는 방패가 될 수 있을까요? 불교에서는 수행자들에게 가사를 입히며 그것이 계를 상징하는 옷이라 일러주었습니다. 가사는 단순한 옷이 아닙니다. 욕망을 절제하고 바른 행을 지키겠다는 내면의 다짐이 깃든 상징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옷을 입는 것도 계를 지키는 것과 같으니 경계를 알게 하라. 그 말씀처럼 단정한 옷차림은 내가 어디까지를 지켜야 하는지를 조용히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사회 속에서 수많은 유혹과 비교, 감정의 흔들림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 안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 나만의 수행의 울타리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그 울타리가 나를 단정하게 만들어주는 차림새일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화려하지도 지나치게 무심하지도 않은 적절한 단정함, 그 절제는 다른 사람과의 경계를 지켜주고 무의식적으로 흐려지는 마음의 선을 다시금 뚜렷이 새기게 해줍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입은 옷을 보며 당신의 태도를 읽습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다시 당신의 삶을 만들어갑니다. 오늘 하루 내가 지켜야 할 마음의 경계는 무엇인지, 그 선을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한 나만의 단정함은 무엇인지 조용히 물어보세요. 그 물음 하나가 운명을 흔드는 외풍 속에서도 당신을 중심에 머물게 할 것입니다. 누군가 나를 외면하면 나도 모르게 움츠러듭니다. 스스로를 작게 여기게 되고 그 마음은 옷차림에도 서서히 스며듭니다. 처음엔 단순한 무관심이었습니다. 옷을 고르기 귀찮고 꾸미는 것이 의미 없어 보였던 마음. 하지만 그 반복 속에서 자존감은 서서히 스스로를 잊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남도 존중할 수 없다. 이 말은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곧 세상을 향한 시선이 된다는 뜻입니다. 단정한 옷차림은 스스로를 아끼는 연습입니다. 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의 나를 존중하기 위한 마음입니다. 자존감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입을 옷을 천천히 고르는 마음, 거울 앞에서 잠시 미소 지어보는 마음, 그 작은 선택이 나를 조금씩 일으켜 세웁니다. 당신이 어떤 옷을 입느냐보다 그 옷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중요합니다. 수행자들이 매일 같은 가사를 입으면서도 그 안에서 맑은 기운을 품는 이유는 그 옷에 담긴 존중의 마음 때문입니다. 오늘 내가 입은 옷 한 벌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옷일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내가 나를 귀히 여기는 그 마음 하나만 있다면 그 옷은 당신에게 자존감이라는 빛을 선물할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되 지혜로 사랑하라. 그 사랑은 내면에서 피어올라 겉모습까지 물들이고 그 모습을 본 세상이 다시 당신을 다정하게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입은 옷에 조금 더 따뜻한 시선을 보내보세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어느 날 문득 다른 사람의 멋진 옷차림이 부럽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 옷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 전체가 더 나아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그 감정 뒤에는 나는 부족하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비교는 참 조용히, 그러나 깊게 우리 마음을 흔듭니다. 그리고 그 비교는 내 옷차림에도 영향을 줍니다. 무엇을 입을까 고민할 때조차 남들이 어떻게 볼까에 더 많은 기준을 두게 됩니다. 나의 기준보다 남의 시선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순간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마라. 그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라. 비교의 옷은 입는 순간부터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내가 입은 옷이 남보다 초라해 보이는 것 같고 내 존재가 작아지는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겉모습의 차이는 삶의 크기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진정한 수행은 비교에서 벗어나 지금의 나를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내가 선택한 옷, 그 안에 담긴 마음이 자신을 아끼는 진심이라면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은 다른 인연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 길에 맞는 옷을 입고 있는 것뿐입니다. 내 삶은 나만의 계절과 리듬을 갖고 있고 그 계절에 어울리는 옷이 따로 있습니다. 그 옷을 남의 시선보다 나의 평온한 마음으로 선택해 보세요. 그 순간 당신은 비교의 옷을 벗고 자유로운 마음의 옷을 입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존중하며 단정한 마음으로 옷을 입어보세요. 그 마음이 곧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사람은 반복을 통해 살아갑니다. 하루하루의 선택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결국 우리의 운명이 됩니다. 옷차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어떤 옷을 입느냐는 단순한 선택처럼 보이지만 그 반복 속에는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지가 담겨 있습니다. 늘 흐트러진 차림을 고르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무기력함에 익숙해지고 늘 정돈된 차림을 선택하는 사람은 자기 삶에 대한 책임감을 쌓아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습관이 모여 업이 되고 업은 운명을 이끈다. 수행자는 매일 같은 시간에 옷을 정갈하게 개고 그 옷을 입으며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그 행위는 단순한 반복이 아닌 의식이자 수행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아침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는 그 순간, 그 고민 속에 담긴 마음을 살펴보세요. 어떤 마음으로 오늘을 시작할 것인가? 단정한 옷을 입는 그 작은 실천이 스스로를 다잡게 만들고 그 다짐이 쌓이면 삶의 방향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예상치 못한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이 또 하나의 기회를 가져옵니다. 옷차림을 바꿨을 뿐인데 사람들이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내 마음가짐도 달라지고 그 결과 삶이 조금 더 단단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무심코 고른 옷이 내일의 운명을 결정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반복하는 옷차림의 습관이 나를 어디로 이끄는지 잠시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사소한 성찰이 당신의 삶을 부드럽게 하지만 분명하게 바꿔줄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옷장 앞에 서서 하루의 얼굴을 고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진짜로 고르는 것은 옷이 아니라 그날의 마음인지도 모릅니다. 무심코 꺼낸 셔츠 하나에도 그날의 기분이 실리고 조금 더 정성스레 고른 옷에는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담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먼저 가고 그 뒤를 따라 말과 행위가 움직인다. 이 말은 우리가 입는 옷조차 마음이 결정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옷을 입는다는 건 곧 마음을 입는 일입니다. 수행자는 매일 옷을 입으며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그 옷이 낡았더라도 정성스럽게 개고 단정하게 여미며 자신의 마음을 다잡습니다. 그런 단순한 동작들이 혼란스러운 마음을 정화하고 삶을 조금씩 맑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도 그렇게 옷을 통해 마음을 정돈할 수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나 자신을 위한 단정함. 그 단정함이 자신을 지키고 관계를 지키고 운명을 지켜줍니다. 마음이 흐트러질 때 가장 먼저 옷깃을 여며보세요. 작은 정성이 어두운 감정을 잠재우고 잃었던 중심을 다시 일으켜 세워줍니다. 그리고 그 중심 위에 삶은 다시 천천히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운명을 바꾸는 건 커다란 결심이 아닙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작은 선택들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당신의 길을 바꿔놓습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마음을 입고 있나요? 그 마음을 단정히 감싸줄 옷을 입는다면 당신의 하루는, 그리고 그 하루가 쌓인 인생은 보다 따뜻하고 단단한 방향으로 흐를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습관이 모여 업이 되고 업은 운명을 이끈다. 당신의 단정한 마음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가 또 하나의 복된 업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여운을 함께 나누는 또 하나의 공덕입니다. 감사합니다.